인간이 부비트랩에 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부비트랩을 경험하기 위해 날부 친구들과 베트남 전쟁으로 강제여행을 보내봅니다. 첫째, punch stick trap. 나무 등을 죽창처럼 날카롭게 만들고 이를 구덩이에 꼽아 적군을 공격하는 방식으로서 나무 끝에 식물이나 동물의 독, 인간의 배설물 등을 발라 찔림 부상과 더불어 추가적인 감염을 유발시킵니다. 둘째, 뱀구덩이 트랩. 구덩이 안에 독사를 넣어놓고 풀 등으로 위장 후 빠지게 하는 방식인데 구덩이가 깊고 넓어서 바로 빠져나오지 못해 뱀들이 계속해서 물기 때문에 독이 퍼져 지속적인 고통을 느끼게 하는 방식입니다. 셋째, 메이스 트랩. 이십 킬로그램이 넘는 구의 물체에 뾰족한 스파이크들을 씹어 줄을 건드려 당겨지면 그 즉시 바로 머리 위로 떨어지는 방식이었습니다. 넷째, 대나무 채찍 트랩. 줄을 건들면 대나무가 채찍같이 때리는 트랩으로서 속도가 무려 백육십 킬로미터가 될 정도로 엄청 빠르며 뾰족한 가시까지 형성되어 있는 대나무를 가슴이나 머리에 맞은 인간은 결국 사망하게 됩니다. 실제 천구백육십구 년 베트남 호이안에서 한국군이 차량을 구조하던 중 부비트랩으로 인해 두 명이 전사한 사건이 있기도 하였습니다. 악명 높았던 과거 베트남 부비트랩. 다시는 이런 전쟁은 일어나지 않길 바랍니다. 지식은 역시 코리아 지식코리아였습니다.